2026년형 현대 포터 H100 콘셉트 픽업 트럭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기존 상용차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차량 전면부는 이전 세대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신했습니다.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와 디지털 그릴 디자인이 어우러져 강렬한 첫 인상을 줍니다. 그릴 중앙에는 현대차의 새로운 로고가 점등 방식으로 삽입되어 있고, 이는 주간 주행등과 연결되어 하나의 라인처럼 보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프런트 범퍼는 공기역학적인 설계를 강조하며 픽업 트럭이지만 도시적인 세련미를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곳곳에 배치되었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매끈한 캐릭터 라인과 간결한 실루엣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과감한 휠 아치와 대형 휠이 강력한 off-roader 느낌을 줍니다. 도어 핸들은 플러시 방식으로 디자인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도 미래차다운 기술적 감각을 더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카메라 기반 디지털 사이드 미러로 대체되어 시야 확보는 물론 디자인의 유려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픽업 트럭답게 적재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면서도 리어 램프를 가로로 길게 배치하여 안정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LED 리어 램프는 애니메이션 방식으로 작동하며 방향 지시등과 브레이크 등의 시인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적재함은 모듈형 설계로 다양한 작업 환경에 맞춰 변형이 가능하며 스마트한 전동 개폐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은 EV 기반의 유려한 곡선을 따르면서도 픽업 트럭 특유의 실용성과 강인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차체는 경량화된 알루미늄과 고강도 스틸이 조화를 이루어 강성과 효율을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휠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인 공기역학 패턴을 갖추고 있으며 도심형 픽업의 성격을 더욱 강조합니다. 차량 내부는 트럭이라기보다는 고급 SUV에 가까운 구성으로 되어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중심입니다. 시트는 통풍과 열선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하며 운전자 중심의 인체공학적인 설계가 돋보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두툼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다양한 기능 버튼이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 냉장 보관함, 그리고 음성인식 기반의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실내 분위기는 ambient light와 천연 소재 마감자재 덕분에 고급스러움과 안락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 보조 시스템으로는 최신 자율주행 기술이 적용되었으며 주차 보조, 차선 유지, 긴급 제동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powertrain은 순수 전기 플랫폼 기반으로 1회 충전으로 약 450km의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사륜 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를 통해 험로 주행도 거뜬히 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차량 전반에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하여 지속적인 기능 향상과 관리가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2026 현대 포터 H100 콘셉트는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 미래형 라이프스타일과 업무 환경을 모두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전기 픽업으로 거듭났습니다.